계속 진행을 하면요, 이제 야화의 반주 파트가 28마디까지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28마디는 이 코러스가 끝나고 다시 이 잔잔한 아르페지오로 마무리하는 뒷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왔어요. 자, E minor로 전체를 긁어줍니다. 이렇게 빠르게. 그리고 바람까지는 그냥 반주 없이 노래만 나오죠. 바람 E에서 percussive예요. 착. 예. 그래서 전체 줄을 쳐서 착 소리를 내줍니다. 우리가 이거 percussive다 이렇게 얘기하죠. 간단합니다. E minor를 퉁겼던 손에서 이 엄지손의 이 정도 부분으로서, 요 정도 부분으로서 줄을 착 쳐버리면 6개 줄을 전부 이때 제 손바닥 뒤집듯이 하는 거죠. 이렇게 회전을 이용해서 바람이, 그리고 부는 그냥 합니다. 자, 는에서 여기 보시면 뭔가 또 X 표시가 뭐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pick guard 있죠. Pick guard를 두들깁니다. 그래서 이거 탭이라고 하죠. 어떻게 하느냐? 세 손가락을 써서 빠르게, 예, 하나, 둘, 셋, 따라락 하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드르륵. 바람이 부는 는에서 합니다. 그리고 는 대가 나오죠. 정확하게 이대로 하시면 돼요. 드르륵, 바람 이에서 착, 부는 대로. 자, 처음 verse 부분하고 똑같습니다. 오늘도 흩날리며 계속하겠습니다. 끝없이 기다리는. 네, 그리고 뭔가 추임새가 또 있어요. 악보 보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밤에 피는 넌 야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1절이 끝나고요. 달세뇨로 돌아가게 됩니다. 세뇨로 돌아가서 처음 이 세뇨 표시에서부터 전주를 다시 한번 써서 간주로 사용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전주 끝나고 나면 코다로 와서 바로 코러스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마치는 부분까지 계속 오면 되겠죠. 자, 이제 그거 이 마무리는 이 사랑의 하모니 음원을 들어보게 되면 똑같이 2절에서 밤에 피는 넌 야화 하고 35마디에서 그냥 마치게 돼요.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논야화. 네, 그리고 노래는 끝이에요. 그 다음에 후주가 쭉 남아있죠. 후주는 전주와 간주 같습니다. 이렇게 나가다 계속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이게 점점 점점 소리가 줄어들어서 사라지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페이드 아웃이다 이렇게 음악적인 용어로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자신이 노래를 부르면서 그렇게 마칠 수는 없죠. 뭔가 일단락을 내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편곡은 그냥 간단하게 밤에 피는 논야화, 그리고 따디다다다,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37마디예요. 따 느리게, 그리고 땅 하고 맞추셔도 되는데, 자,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저는 하모닉스 주법으로서 느리게 와서 띵땅 땅을 한번 해보자. 잘 보시면 하모닉스 주법은 역시 제가 여러 영상에서 상세한 설명을 했었습니다. 이 줄 번호고요. 3번 줄에 숫자 5는 5플랫이에요. 3번 선에서 다섯 번째 칸 5플랫. 정확하게 이 플랫 위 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이게 벗어나면 소리가 거의 안 납니다. 12플랫이나 7플랫은 그런 대로 쉽게 납니다만 5플랫은 굉장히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누를 때 누르는 어떤 이 약간 터치감이 있죠. 이거를 꽉 눌러버리면 절대로 안 되죠. 살짝 누른 게 아니죠. 그냥 갖다 댄 정도만, 조금 과한 표현을 하자면 뭐 구름 위에 살포시 얹혀졌다 할 정도로 살짝 얹혀진 상태로만 정확한 위치에 갖다 대시고, 어떤 손가락이든 상관없습니다만 어쨌건 집게 손가락을 예를 들어서 살짝 갖다 대고요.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려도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눌러서는 안 돼요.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있어서 안 되고 그냥 갖다 댔어요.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강하게 퉁겨야 됩니다. 그럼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 3번 선은 개방현의 소리죠. 그래서 12플랫에서 harmonics를 하면 한 옥타브 위의 음이 나오고요. 5플랫은 전체 현장의 4분의 1 지점으로서 두 옥타브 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보다도 오히려 한 옥타브 더 높아요. 대신에 음은 이제 굉장히 뭐라고 할까, 이 탁음, 퉁기는 탁 소리는 퉁기는 이 소리는 세게 나지만 이 원래의 멜로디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정도라도 소리를 내어서 뭔가 이 아름다운 뭔가의 멋있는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땅 나죠, 그죠? 그 다음에 2번 줄에 7플랫, 2번 선에 7번째 칸 누르면 파샵이 나와요. 여기가 그냥 눌러도 파샵이죠. 하모닉스도 파샵이에요. 좀 전에 여기는 사실 도가 나오지만 실제 하모닉스는 솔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샵, 그 다음에 1번 줄 12에 와서 미, 이렇게 해서 딴, 딴, 딴 하는 음을 내면서 곡이 이제 좀 아쉽지만 조금 멋진 어떤 마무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동도법으로 말하자면 솔파미니까 도시라 하고 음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동도법으로 하게 되면, 왜냐하면 이제 샵이 하나 붙게 되면 솔이 계명이 도가 되죠. 그래서 도시라 하고, 이렇게 쫙 뭔가가 이렇게 남아 있으면서 마무리를 멋있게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지금 맨 마지막이죠. 기다리는 이 32마디부터예요. 이 마치는 부분까지를 제가 읊조리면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어요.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넌 야화. 잘 되었군요. 자, 이렇게 해서 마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뭐 이 엔딩은 다른 방법을 얼마든지 자신이 아이디어를 내면 돼요. 왜냐하면 밤에 피는 넌 야화, 이걸 한 번 더 후렴으로 B7 긁어주고 밤에 피는 넌 야화, 뭐 이런 아이디어를 낼 수도 있고요. 얼마든지 여러 방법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각기의 개성에 따라서 여러 모양새가 나올 수 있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랑의 하모니의 또 다른 멋있는 노래였죠. 야화. 여러분들과 함께 긴 시간 재밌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엔 아주 멋있는 곡을 선정해서 여러분들도 찾아뵙겠습니다.